안녕하세요. 루비입니다. 저는 오늘 교회를 갔다 왔고요. 교회를 갔다 와서 분리수거를 하고 설거지도 하고 어, 집 청소를 했어요. 그렇게 집안일을 좀 했고 지금은 저녁을 먹으려고 일곱 시 반인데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엄마가 준 한우 갈비가 있어서 냉동을 해뒀었는데 지금 해동을 하고 다시 끓이고 있는 상태이고요. 아주 맛있을 것 같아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일단 고기는 준비가 됐으니까 저는 밥을 먹을 때 메뉴를 막 많이 선택하지는 않아요. 메뉴를 메인 메뉴 하나만 있으면 잘 먹고 보통은 메인 메뉴가 고기를 좀 좋아합니다. <laughs> 휴대폰 용량이 없어가지고 갑자기 영상이 앞에서 끊겼고요. 그래서 사진 정리를 좀 했습니다. 사진 정리를 했는데 아직도 너무 많아가지고 안 될 것 같고 밥을 이렇게 데웠어요. 그래서 저녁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너무 카메라 앞에 대고 말을 하나요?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어떻게 하는 거지? 영상만 많이 보기만 했지 찍어본 적이 있어야죠, 그쵸? 여러분들, 저는 숙소에 잘 도착을 했고요. 도착을 해서 짐을 풀고 재정비를 조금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가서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영양제 먹었어요. 영양제는 비타민이랑 홍삼 이렇게 먹었습니다. 오늘 여기 호텔에 들어오는데 원정팀 팬들도 벌써 유니폼 입고 나가실 준비를 하더라고요. 저는 원래 조금 쉴 시간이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없어가지고 음, 바로 경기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짐이 많았어서 짐을 최대한 정리를 좀 해뒀고 옷이 구겨지지 않도록 좀 정리를 해두었고 이제는 가볍게만 딱 챙겨서 가보려고 해요. 저와 같이 가보실까요?
지금 일단
저는 이제 원고를 쓸 건데요. 아직 선수 명단이 안 나와서 기본적인 것만 적어놓겠습니다. 어, 아직 안 먹었어요. 사 번 타자 중견수 마틴,
슬라이더로 줘. 확 떨어져. 밋밋한 리드를 정확히 떨어져. 위험하긴 했는데 스트라이크 존으로 들어왔어. 약간 민웃기 잘 떨어져. 들어가다가
오 번 타자 좌익수 권희동.
일단 뭐 제구부터 해서 뭐 구위도 그렇고 뭐 빠지는 게 없습니다. 못할 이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겼어요. 아, 여러분들 대박, 이겼어요. 세상에. 역시나 약속의 팔 회, 팔 회 말 사 점이나 내가지고 구 회 초까지 하고 이겼습니다. 오늘 버스를 타고 내려왔더니 사실은 좀 생각보다 케이티엑스보다 오래 걸려가지고 조금 피곤했어요. 그래서 빨리 끝내고 씻고 제가 할 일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그 할 일까지 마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안녕.
아주 노곤노곤하게 씻고 왔고요. 와서 팩도 하고 피부 관리도 좀 해줬습니다. 오늘 하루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어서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약간 달걀 기시처럼 나오는데 제가 오늘 호텔에서 조식을 준다고 했는데 어제 장소도 낯설고 그래서 잠을 엄청 설쳤어요. 제가 원래 침대에 머리만 대면, 베개 머리만 대면 엄청 잘 자거든요. 근데 장소가 낯설어서 그런지 잠이 너무 안 오고 자고 나서도 진짜 여러 번 깨가지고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 조식 시간에 맞춰서 일어나기는 했는데 몸이 너무 무거워서 그냥 좀 더 쉬었습니다. 그리고 준비를 이렇게 다 하고 이제 나갈 건데요. 오늘은 경기 전까지, 경기가 저녁 경기이기 때문에 시간이 아주 많아요. 그래가지고 동명동 카페거리 쪽을 가보려고 하는데 원래는 경기 끝나고 집 돌아갈 때 케이티엑스를 타려고 하다가 케이티엑스가 시간이 몇 개 없기도 하고 좀 경기장이랑 거리가 있어가지고 그것보다는 그냥 시간이 걸리더라도 고속버스를 타는 게 낫겠다 싶어서 고속버스를 시간이 몇 시에 끝날지 모르니까 일단 두 개를 끊어놨고요. 그 중에 하나는 취소할 생각입니다. 저는 짐을 다 맡겼고요. 이제 동명동으로 가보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헤헤. 짐도 없어서 어, 물론 노트북이 있어서 아주 가볍진 않지만 그래도 훨씬 좋습니다. 세상에 오늘 날이 너무 좋아요. 그동안 좀 쌀쌀했어서 가을을 많이 느끼지 못하는 게 아쉬웠는데 오늘 날씨 대박 좋습니다. 하늘도 너무 예쁘죠? 진짜. 어떻게 구름 한 점이 없을까요? 너무 예쁘다. 기분이 막 좋아집니다. 와, 제가 식당에 도착했는데요. 카페가 진짜 예쁘네요.
아, 내가 금액을 다 써서 여기다 도장 다 찍어서.
여러분, 저는 노트북으로 할 일을 다 마쳤고요. 이제 가려고 합니다. 아주 알차게 광합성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시간을 보낸 것 같아요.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마지막 경기 파이팅!
친구 없으니까요. 라인업 소개 천천히 해주세요.
네. 아, 아, 음, 음. <clears throat> 일 회 초 수비에 들어갈 기아 타이거즈 포지션입니다. 포수 김태군, 일루수 변우혁, 이루수 김선빈, 삼루수 김도영, 유격수 김규성, 좌익수 이우성, 중견수 김호령, 우익수 소크라테스. 이상 일 회 초 수비에 들어간 기아 타이거즈 포지션이었습니다. 일 회 초 엔씨 다이노스 공격, 일 번 지명타자 손아섭, 이 번 타자 유격수 김주원. 일 회 말 수비에 들어갈 엔씨 다이노스 포지션입니다. 투수 신민혁, 포수 김형준, 일루수 윤형준, 이루수 박민우, 삼루수 도태훈, 유격수 김주원, 좌익수 권희동, 중견수 마틴, 우익수 김성욱.
여덟 개입니다.
이상 일 회 말 수비에 들어간 엔씨 다이노스 포지션이었습니다.
그래서 끝나고 새벽에 올 건데 또 그래서 음, 못 온다고 그러면 있겠네.
대타 구십이 번 박한결.
네. 사 번 타자 대타 박한결.
오, 정각입니다. 정해영 다섯 개입니다.